바른정당과의 통합 문제로 지금 극심한 갈등을 겪고 있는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 이 통합 반대파는 이 민주평화당 이 이름까지 정해서 신당 창당 준비하고 있고요. 이른바 당내 중재파는 먼저 안철수 대표가 대표직을 내려놔라 이런 중재안도 내놓고 있고, 또 안철수 대표는 백의종군 하겠다 합니다만 이 바른정당의 유승민 대표는 공동대표하자 이런 제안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고민할 게 참 많을 것 같습니다. 그 고민들의 결론을 내리셨는지 오늘 전화에 연결해서 직접 답을 좀 듣겠습니다. 안철수 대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셨습니까?
네, 오래간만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요즘 골치 아프시죠?
<laughs> 아, 그렇지만 또 의미 있는 일이어서 열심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방금 제가 그 질문 드렸던 저 당내 중재파가 먼저 안철수 대표 대표직 내려놔라라는 중재안을 냈다는데 그건 왜 그런 중재안을 낸 겁니까?
예, 먼저 당내 분란 어떻게든 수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감사드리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또 지금 현재도 어, 계속 서로 깊이 있는 대화를 하면서 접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예. 네. 아니 그러니까 그분들은 안철수 대표 당대표 먼저 내려놓으면 이 양당 통합에 동참하겠다는 거죠?
어, 그, 그렇지만 또 이 시작한 이 일을 마무리를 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전당대회가 이제 어, 불과 한 주일 정도밖에는 남지 않았습니다.
이월 사일이니까요.
그래서 지금 네, 최대한 설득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궁금해서 그러는 거예요. 중재파 분들은 안 대표가 대표직 내려놓으면 통합에 찬성하고 대표직을 안 내려놓으면 통합에 빠지고 그 이유가 뭡니까?
네, 사실은 그 일종의 중재안이 반대파를 위한 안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반대파에서도 제가 사퇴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통합 자체가 반대라고 그렇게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그 중재안이 더 이상 중재의 역할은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어, 그러니까 안 대표가 대표직을 그만두고 다른 사람이 임시대행 대표라도 맞으면 아예 통합을 무산시키려고 했던 거다 이 말씀인 거죠?
네, 그 반대파 입장에서는 어 제가 그만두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통합 자체를 반대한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네. 그러면 일단 전당대회까지는 대표직을 유지하시겠다는 입장이시네요.
일단 이 전당대회를 성공적으로 이끄는데 지금 최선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중재파 의원분들은 동참할까요? 어떻게 보세요?
네, 저는 중재파 의원분들도 기본적으로 통합에 찬성하시는 분들입니다. 다만 어, 분열이 최소화되는 통합을 원하고 계셔서 지금 열심히 중재활동을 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예.
따라서 어떻게 하면 그 좀 더 어, 다른 방법 내지는 접점이 있을지 지금 서로 대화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그렇군요. 그리고 유승민 대표는 자기랑 안철수 대표 공동대표 하자고 공개적으로 제안하는데 어떻게 하실래요?
<laughs> 예, 근데 뭐 저는 저희 당 내부 사정도 있고 그리고 이미 제 입장을 밝혔습니다만 저는 어떤 직이 됐든 또는 직이 없더라도 어, 전면에서 이번 그 선거 승리를 위해서 최선의 역할을 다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직이 됐든이라고 하는 얘기는 공동대표를 하실 수도 있다는 얘기인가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는 이미 제 입장을 밝혔고 그리고 또, 어, 자리를 비워야 좀 더 좋은 분들이 오실 수 있는 큰 그릇이 만들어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네, 네. 그럼 공동대표 안 하시겠다 그러면 유승민 대표도 공동대표 안 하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그 이제 그 유 대표의 이제 선택이실 겁니다. 그렇지만 뭐 기본적으로는 이제 한 사람이 공동대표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 한쪽에서만 대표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양당이 서로 합의된 한 사람 내지는 양당을 대표하고 있는 각자 한 사람씩, 그래서 뭐 그런 다른 공동대표 체제 아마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안철수 대표는 공동대표는 절대 안 맞는다. 이 말씀이군요.
저는 이미 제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그러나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서는 제일 앞에서 뛰겠다.
예, 어, 네, 어떤 역할이든 하겠습니다.
네. 어, 통합에 반대하시는 분들 민주평화당이라는 신당 창당을 이십팔 일 날 발기인 대회를 한답니다. 이거 어떻게 보세요?
네, 그 민주정당이라는 것이 서로 의견이 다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치열하게 토론하고 그리고 또 만약에 결론이 나지 않는다면 전당원 투표 내지는 전당대회에서 이제 그 결론을 내고 거기에 모두 다 따르는 것이 민주정당의 모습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 현재는 굉장히 비정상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반대하는 의사를 밝히는 것이 아니라 전당대회 자체를 무산시키려고 하고 그리고 또 당내 소속된 당원이면서 다른 당을 지금 창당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건 정치 도의적으로도 옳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 그 신당 창당 발기인 대회를 이십팔 일 날 실제로 해버리면 해당 행위로 징계하실 건가요?
저는 충분히 경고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거기에 참여하지 않으실 걸로 믿고 있습니다만 어, 만약에 그래도 강행한다면 거기에 상응하는 조치를 할 생각입니다.
상응하는 조치란 아무래도 당헌 당규에 따른 징계 절차겠군요.
그 문제 관련해서는 그 여러 가지 위원회들이 있습니다. 당무위원회라는 것도 있고 하지만은 거기서 이제 토의해서 그 수위나 방향을 결정할 그런 예정입니다.
예. 예. 자, 안철수 대표는 이 바른정당과 합해서 힘을 더 키워가지고 어, 이번 지방선거 다가오는 총선에서 자유한국당을 무너뜨리고 야당 교체를 통해서 제일 야당으로 강력하게 우뚝 서겠다니 이런 포부이신 거죠.
그 보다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네.
저는 진정한 개혁 정당이 지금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예.
지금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기득권 거대 양당, 두 양당은 계속 이념이라든지 지역이라든지 진영 논리에 빠져서 서로 상대방이 무슨 이야기를 하든 반대만을 위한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더 앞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대한민국 미래를 더 이상 풀 수 없습니다.
예.
요즘 뭐 암호화폐 비롯해서 제대로 문제 풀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은 국민들이 보고 계시는데요.
예.
이런 문제들을 제대로 해결하고자 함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합리적인 진보와 개혁적인 보수가 힘을 합쳐서 한 당이 된다면, 그러면 내부의 치열한 토론을 한 끝에 나온 그 정책은 이념으로부터는 벗어납니다.
예. 아하.
실제로 대한민국이 안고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 실행 가능한 방법, 그리고 지속 가능한 방법을 낼 수 있는 그런 진정한 개혁 정당이 되겠다.
예.
그런 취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진정한 개혁정당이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지금 그 통합에 반대하시는 분들은 원래 국민의당이 이제 더불어민주당과 한 당이었다가 떨어져 나온 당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서 뭐 아마 본인들 스스로를 범개혁 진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안철수 대표를 향해서 이렇게 공격합니다. 범개혁 진영에서 도저히 다음 대통령 후보가 될 것 같지 않으니까 보수 진영으로 <laughs> 넘어가서 보수 진영의 대표로 대통령 후보가 돼서 대통령 되려는 대통령 꿈에 빠진 거 아니냐 이런 비판 어떻게 보세요?
그건 저 터무니없는 근거 없는 그런 모략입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 삼 당이라는 것이 우리나라 정당사를 보면 어 정말 생존하기가 힘듭니다. 짧으면 일 년, 아무리 길어도 십 년 정도면 소멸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우리 그 국민의당을 제대로 생존시키고자 이렇게 나온 겁니다.
예.
지금 아무리 열심히 해도 정말로 힘든 그런 상황인데 자기 개인적인 뭐 몇 년 뒤에 어 대선 플랜까지 머리에 담고 그런 일을 한다면 그런 사람이야말로 저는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봅니다.
음흠.
저는 그 정도로 어리석지 않습니다.
네. 예. 제삼 정당을 진정한 개혁정당으로 살리고 키우기 위함이다. 그냥 딱 그 말씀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현안 한두 가지만 여쭤볼게요. 지금 평창올림픽 관련해서 자유한국당은 이게 평양올림픽이냐 이런 식으로 비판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 저는 가장 근본적으로 이것은 이념의 문제 이전에 국민들의 자존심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가장 대표적인 게 그 남북 단일팀 구성 아니었습니까?
예.
근데 그 과정에서 어, 많은 국민들, 특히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이 보면서 아, 정말 이건 공정하지 못한 것이다. 어, 그런 생각들을 가지게 됐습니다.
예.
거기다 이제 총리도 정말 부적절한 발언한 거 아닙니까?
메달권. 예, 예.
메달권이 아니어서 그렇게 해도 된다는 건데, 아니 그러면 다른 분들이 총리께 어, 저 총리께서는 다음 대선에 출마하기 힘드니까 정계 은퇴하라. 뭐 그런 요구나 다를 바가 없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다른 사람 마음에 상처 주시는 말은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국민의 자존심을 상처받게 하는 올림픽이 되고 있다, 이 말씀이군요.
네, 그래서도 지금 정부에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어, 지금까지 뭐 어떤 과정을 거쳤든 서로 간의 합의는 존중돼야 됩니다. 그렇지만 어, 지금부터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자존심을 어, 어떻게 하면 제대로 세울 수 있는지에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평양 올림픽이라고 부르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글쎄요, 저는 좀 저 그 서로 지나친 면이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는 평양 올림픽 또는 저 평화 올림픽보다 저는 평창 올림픽 그 이야기를 계속 저는 하고 싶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렇죠. 평창 올림픽이죠. 네. 하나만 더 여쭐게요. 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 수사, 이게 정치 보복이냐 아니면 그냥 범죄 수사냐? 안 대표 어떻게 보세요?
저는 사법적인 영역이라고 봅니다.
음흠.
사실은 이 일은 검찰에서 신속하고 공정하게 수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법을 어겼으면 법원에서 처벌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것은 사법적인 영역이고 입법부는 우리가 만약에 거기서 제도적인 문제가 있다면 제도적으로 그런 일들이 다시 반복되지 않게 하는 일이 사법부의, 아, 저 입법부의 일입니다.
예.
거기에 서로 집중했으면 합니다.
예. 정치권에서 왈가왈부하지 말자, 이 말씀이네요.
예, 좀 정쟁이 되는 것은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 오래간만에 목소리 함께 들었습니다.
대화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유승민 대표는 자기랑 안철수 대표 공동대표 하자고 <laughs> 공개적으로 제안하는데 어떻게 하실래요?
예, 근데 뭐 저는 저희 당 내부 사정도 있고 그리고 이미 제 입장을 밝혔습니다만 저는 어떤 직이 됐든 또는 직이 없더라도 어, 전면에서 이번 그 선거 승리를 위해서 최선의 역할을 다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직이 됐든이라고 하는 얘기는 공동대표를 하실 수도 있다는 얘기인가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는 이미 제 입장을 밝혔고 그리고 또 어, 자리를 비워야 좀 더 좋은 분들이 오실 수 있는 큰 그릇이 만들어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네, 네. 그럼 공동대표 안 하시겠다 그러면 유승민 대표도 공동대표 안 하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그, 이제 그 유 대표의 이제 선택이실 겁니다. 그렇지만 뭐 기본적으로는 이제 한 사람이 뭐 그렇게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어, 그 중재안이 더 이상 중재의 역할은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어, 그러니까 안 대표가 대표직을 그만두고 다른 사람이 임시대행 대표라도 맞으면 아예 통합을 무산시키려고 했던 거다, 이 말씀인 거죠?
네, 그 반대파 입장에서는 어, 제가 그만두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통합 자체를 반대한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네. 그러면 일단 전당대회까지는 대표직을 유지하시겠다는 입장이시네요.
일단 이 전당대회를 성공적으로 이끄는데 지금 최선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중재파 의원분들은 동참할까요? 어떻게 보세요?
네, 저는 중재파 의원분들도 기본적으로 통합에 찬성하시는 분들입니다. 다만 어, 분열이 최소화되는 통합을 원하고 계셔서 지금 열심히 중재활동을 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예.
따라서 어떻게 하면 그 좀 더 어, 다른 방법 내지는 접점이 있을지 지금 서로.
예. 바른정당과의 통합 문제로 지금 극심한 갈등을 겪고 있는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 이 통합 반대파는 이 민주평화당 이 이름까지 정해서 신당 창당 준비하고 있고요. 이른바 당내 중재파는 먼저 안철수 대표가 대표직을 내려놔라 이런 중재안도 내놓고 있고, 또 안철수 대표는 백의종군 하겠다 합니다만 이 바른정당의 유승민 대표는 공동대표하자 이런 제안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고민할 게 참 많을 것 같습니다. 그 고민들의 결론을 내리셨는지 오늘 전화에 연결해서 직접 답을 좀 듣겠습니다. 안철수 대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셨습니까?
네, 오래간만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요즘 골치 아프시죠?
<laughs> 아, 그렇지만 또 의미 있는 일이어서 열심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방금 제가 그 질문 드렸던 저 당내 중재파가 먼저 안철수 대표 대표직 내려놔라라는 중재안을 냈다는데 그건 왜 그런 중재안을 낸 겁니까?
예, 먼저 당내 공동대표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 한쪽에서만 대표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양당이 서로 합의된 한 사람 내지는 양당을 대표하고 있는 각자 한 사람씩, 그래서 뭐 그런 다른 공동대표 체제 아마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안철수 대표는 공동대표는 절대 안 맞는다 이 말씀이군요.
저는 이미 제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그러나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서는 제일 앞에서 뛰겠다.
예, 어, 네, 어떤 역할이든 하겠습니다.
네. 어, 통합에 반대하시는 분들 민주평화당이라는 신당 창당을 이십팔 일 날 발기인 대회를 한답니다. 이거 어떻게 보세요?
네, 그 민주정당이라는 것이 서로 의견이 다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치열하게 토론하고, 그리고 또 만약에 결론이 나지 않는다면 전당원 투표 내지는 전당대회에서 이제 그 결론을 내고 거기에 모두 다 따르는 것이 민주정당의 모습입니다.
예.
그런데 분란 어떻게든 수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감사드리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또 지금 현재도 어 계속 서로 깊이 있는 대화를 하면서 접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예. 네. 아니, 그러니까 그분들은 안철수 대표, 당대표 먼저 내려놓으면 이 양당 통합에 동참하겠다는 거죠?
어, 그, 그렇지만 또 이 시작한 이 일을 마무리를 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전당대회가 이제 어, 불과 한 주일 정도밖에는 남지 않았습니다.
이월 사일이니까요.
그래서 지금 네, 최대한 설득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궁금해서 그러는 거예요. 중재파 분들은 안 대표가 대표직 내려놓으면 통합에 찬성하고 대표직을 안 내려놓으면 통합에 빠지고 그 이유가 뭡니까?
네, 사실은 그 일종의 어, 중재안이 반대파를 위한 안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반대파에서도 제가 사퇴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통합 자체가 반대라고.